만물의 마지막 말세라고 흔히 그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적이고 종교적인 말세 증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은 한 10가지 정도 종교적인 또는 이 조롱하는 자들의 그 행태에 관해서 이로 인하여 종말이 올 것이라는 말씀을 하는데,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뭐냐면 미혹하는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가 나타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날 이 시대가 어떻게 지금 돌아가는 배교하는 시대입니다. 누구를 배교합니까? 하나님을 배교합니다. 두 번째가 끊임없는 전쟁과 난리의 소문입니다. 그만큼 지구촌이 불안하다는 뜻이에요. 곳곳에서 분쟁, 곳곳에서 다툼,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요. 이게 성경은 지구 종말의 징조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환경의 재앙입니다. 다 아시듯이 곳곳에 지금 기근과 지진, 온역, 기후변화, 환경의 재앙. 지금 지구는 이 환경의 재앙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받는 시대가 옵니다. 네 번째로. 여섯 번째, 따라합시다. 복음 전파의 속도. 이 복음이, 기독교 복음이 안 들어간 나라가 없이, 안 들어간 민족이 없이 다 전파돼야 그때 지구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따라합시다. 이스라엘의 국권 및 제사제도 회복. 설에 의하면, 확인된 건 아니지만 설에 의하면 구약시대 제사장들 썼던 법궤도 찾았다는 말도 있을 정도로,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그리고 국권을 회복한 이스라엘이 구약의 메시아를 기다리기 위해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구약 제사를 다시 회복시키는 때가 그리스도의 재림 때라고 그렇게 해석한다는 뜻입니다. 여덟 번째, 노아시대 현상. 노아의 때에 어떻게 되었느냐는 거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가고. 여러분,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가고 그게 죄입니까? 사람이 먹고 마셔야지 살죠. 또 시가고 장가가야 결혼하고 아들 딸 낳고 살죠. 그게 죄가 아니에요. 그럼 뭐가 죄냐? 뭐가 죄냐? 분명히 노아가 여러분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느라고 영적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범하지 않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아홉 번째, 교통과 지식의 홍수. 예, 여러분 지금 교통이 얼마나 빠릅니까? 어마어마하게 속도가 빨라졌어요. 이게 바로 말세 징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따라합시다. 인간 정신의 혼돈. 이게 지금 오늘 제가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얘기예요. 인간 정신 영역 혼돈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철학사에 만연할 것이다. 여러분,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주님 오실 때 우리가 할렐루야 하면 주님 맞을 수 있어요. 깨어있는 믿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